자의대 이제 북벌론 주장하던 효종이 죽었죠. 그래서 자, 자의대비가 삼 년상을 몇, 몇 년 입어야 되나. 송시열은 이제 일 년 주장이죠. 왜? 효종이 둘째 아들이니까 적장자가 아니니까 이렇게 얘기했죠. 근데 이제 윤휴는 삼 년상을 계속 주장했죠. 예. 임금이 죽었는데 사대부처럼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삼 년 해야 된다. 근데 뭐 강력하게 주장하지 않고 이제 그리고 유-, 윤휴가 워낙 유명했으니까 이제 송시열이 자문하고 회유도 많이 했죠. 윤휴는 포위 신분이므로 직접 삼 년설이 바르다고 말하지 않았다. 마치 그 자리에 있지 않으면 그 정사를 논하지 말란 논어 태백의 편을 말을 실천하려는 것 같았다. 그러나 인심에 적합하고 정대한 법칙이란 말 속에 답변이 내렸다. 송시열의 일 년 복설에 대해서 민심이 불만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다. 국왕상사 일 년복을 입는 것은 그 자체로 왕과 권위를 크게 친 것이란 생각들이 팽배했다. 다만 송시열 등 비난이 두려서 공개적으로 말하지 못하는 것뿐이었다. 허목은 상소문을 윤휴에게 보내서 의견을 물었다. 윤휴는 예송 초기 송시열이 이종재, 송규정을 보내서 질문자 사적인 견해를 전제로 답변한 것처럼 허목의 상소문에도 마찬가지 의견을 게재했다. 부부가 낳은 소생을 부정이라고 하는 것은 실로 옳지 않습니다. 올바르지 않다. 게다가 이것은 특별히 사서가와 제왕가 자손으로 종통을 계승하지 못한 경우를 말한 것입니다. 이미 종통을 계승해서 즉위했을 경우는 모 대비도 사군 새로 즉위한 임금에서 지존의 복을 입어야 하는 것이 어떻게 장자와 유자, 적자와 서자를 논할 수가 있습니까? 이것이 바로 예경에는 천황을 위해서 참체복을 입는다고 하고 제후의 형제들은 모두 참체복을 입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윤휴설이 맞죠? 예. 이제 어떻게 보면 송시열은 신, 신권, 신하 권리를 주장해가지고 임금 기를 누리려고 좀 이렇게 하는 거죠. 태후 대비는 비록 천하 어머니지만 마땅히 지존의 복을 입었는데 어떻게 그대로 기년복, 일년복을 입어서 사서예로 낮추어서 갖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만 해도 조정기를 둘로 나눴다. 송시열과 송순길이 일년복설을 주장했고 이들이 정권을 잡고 있었기 때문에 표면상으로 <coughs> 기년복을 지지했지만 내심으로 참체복을 개정해야 한다는 의견이 세를 잇고 있었다. 이런 와중에 윤선도 상소가 나면서 상황이 급변했다. 그 오후가 있은 사람이겠죠. 현종 일 년에 사월 십팔 일 혹은 윤선도가 상소를 올려서 일년복설을 격렬하게 통보했다. 적통을 이어받은 아들은 할아버지가 채가 되는데 아버지가 적자의 상에 복제를 반드시 삼체 삼년복을 입는 것은 자식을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조종의 적통을 이어가 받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가에서도 이렇게 하는데 하물며 국가이겠습니까? 윤선도는 서인들을 정치적으로 통박했다. 차장자가 할아버지의 가르침을 받고 하늘의 명령을 받아서 할아버지의 채로서 살림을 맡은 뒤에도 적통이 되지 못하고 적통 오히려 타인에게 있다고 한다면 가세자란 말입니까? 섭황제란 말입니까? 현종실록 윤선도 상서는 일년복설의 모순을 정확히 지적했다. 효종이 인조의 적통이라면 당연히 자의대비는 삼 년복을 입어야 한다. 그렇지 않다면 서인들은 일년복설의 정확한 논리를 제시했다. 그렇게 따지면은 송시열 말대로는 뭡니까? 소현세자가 장자니까 소현세자 아들한테, 아니 손자한테 적통을 물려줘야죠. 예. 그러면 그러면 이제 현종이나 이 효종 얘네들은 잘못됐 어 거라는 거입니까? 그걸 이제 걔, 걔네들 서인들도 주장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속으로는 사가예법을 적용했고 겉으로는 경국대전을 핑계로 왕거예법을 적용한 것처럼 미봉했으니 인심이 승복하지 않았던 것이다. 그러나 윤선도 거친 공격은 되레 서인들의 격렬한 반발을 불러일으켰다. 대신 윤휴의 예설이 옳다고 생각했던 서인들도 일제히 태도를 바꿔서 윤선도를 공격했다. 윤선도가 송시열이 잘못 인용한 학설에 대해서 신이 그 중요한 부분을 추려 하나하나 논박해갔습니다면서 송시열을 직접 겨냥한 것이 불에 기름을 부은 격이다. 당의 통략이 윤선도 상소를 보고 남인들이 이를 빌미로 송시열을 죽이고 서인들을 축출하려는 것을 알았다고 적고 있듯이 서인들은 윤선도 상소가 예송을 이용해서 정권을 장악하려는 남인들의 정치 공세라고 단정했다. 윤선도 상소 말매 실이 이 상소가 받아들여지는가와 이 말대로 실현되를 두고 주세, 국왕의 형세가 굳건한지 여부와 국조, 나라의 복이 연장되고 안 되는지 여부를 점칠 것입니다라고 했다. 윤선도 말은 논리만 있으나 정치는 논리만으로 움직여지는 것이 아니다. 적어도 서인들은 겉으로는 조선 왕실의 신하를 지칭하려나 서인들의 적통은 다른 곳에 두려 한다는 윤선도 주장은 입증하기가 쉽지 않다. 현종은 중한 법으로 다스려 마땅했으나 차마 죄주지 못할 사정이 있으니 그냥 가벼운 법을 적용해서 관작을 삭탈하고 시골로 내쫓으라고 명했다. 현종실록은 그 이유에 대해서 윤선도가 일찍이 효종 잠저 시절에 사부였기 때문이라고 설명하고 있다. 청공세나 서인들은 윤선도에게 반저유를 적용한다고 주장했다. 대사강 이기영 등은 꼭 죽여야 하고 용서할 수가 없는 이유도 바로 여기 있다면서 윤선도를 사형시켜야 한다고까지 공격했다. 서인들은 논리 싸움을 하는 것이 아니다. 지금 윤선도를 죽이지 않으면 훗날 자신들이 윤선도가 주장한 혐의를 그대로 받을 수 있다고 여겼다. 서방의 서인들이 윤선도를 죽여야 한다고 주장했다. 그때 우윤 권씨가 나서 윤선도를 옹호했다. 윤휴와 사돈 관계를 맺으며 사람들이 안자라고 비하했던 그 인물이었다. 권씨는 지금 윤선도 상소를 보면 식은땀이 등에 적시는 것을 모를 정도입니다. 하면서 윤선도 상소가 과격하다는 점을 인정했다. 그러나 권씨는 자기 신상에 틀림없이 화가 닥치려는 것을 계산하지 않고 남들이 감히 말하지 못한 것을 말한 점을 봐서는 역시 할 말을 하는 선비입니다 하면서 윤선도 삼 년설을 옹호했다. 윤선도 상소를 두고 서인들이 일제히 들고 일어나서 죽여야 된다고 주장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윤선도 상소가 서인들의 감추고 싶은 속내를 드러냈기 때문이기도 했다. 국왕을 비난한 것도 아닌 상소 한 장으로 벼슬아치를 죽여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 자체가 비정상적인 상황을 설명하게 해주고 있었다. 언론을 중시했던 조선에선 역모가 아닌데도 상소를 올린 사대부를 죽여야 한다고 주장했던 적은 없었다. 권씨는 바로 그런 상황을 적시했다. 신은 까닭없이 백성을 죽이면 사가 떠나야 있고 까닭없이 사를 죽이면 대부가 떠나야 한다고 들었습니다. 지금 여왕 마을에선 송시열, 송준길의 잘못에 대해서 속으로 틀렸다고 비방하지만 입으로는 감히 말을 못, 하지 못하는데 이것이 태평한 시대의 기상이겠습니까? 시규 이류가 송시열이 사중지서를 언급하자 상례 비유를 공부해야 할 사람이라고 말한 것처럼 왕과 국상이 사가의 예법을 적용한 것에 대한 불만이 팽배해 있었다. 다만 양송이 두려워서 틀린 것을 알면서도 말을 하지 못하고 있을 뿐이었다. 인조반정으로 광해군이 쫓겨난 이후 왕실이 이미 왕실이 아니다. 서인들은 이제 권씨까지 일제히 공격하러 나섰다. 윤휴도 더 이상 침묵하고 있을 수는 없다. 윤휴는 자신의 역할이 양자를 중재하는 것에 있다고 생각했다. 임재를 서로 죽고 죽일 필요까지는 없다고 본 것이다. 윤선도 상소가 사람을 놀라겠지만 삼 년 복수는 이치에 맞는 것으로 빼앗을 수가 없으니 단점을 버리고 장점을 취해야 한다. 윤휴와 송시열은 송준길에게 편지를 보내서 삼 년 복수를 받아들이라고 설득하라고 했다. 그러나 윤선도 상소 때문에 두 사람은 이미 벼슬 내놓고 시골로 돌아갔다.
그래서 윤휴는 양송과 친한 이유택에게 대신 편지를 보내서 양송을 설득하라고 권유했다. 태왕의 정통이 왕계에 전해지고 한나라 정통이 무릉, 한무제에 전해졌는데 정통이 있는 곳에 복제가 높은 것입니다. 그런데 장자서자설 주장에서 정통을 주한 것을 모호하게 만들었고 또 여염지배로서 왕족의 전례를 논하니 나는 그것이 옳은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윤휴가 주장하는 핵심 사항도 왕실의 법을 여염지배로 정할 수가 있느냐 의문이었다. 송시열을 비롯한 서인들이 조선국왕을 왕, 임금으로 여기고 있다면 간단하게 풀리는 문제였다. 왕가에서는 왕가법, 예법을 적용하면 되는 것이다. 그러나 인조반정을 주도한 서인에게는 자신들에게 같은 명황제의 신하였다. 당초 조선이 명황제에 칭신한 것은 명과 공존하기 위한 외교 정책일 뿐이었다. 왕의 세습은 절대적인 독립성이 보장되고 국왕의 인사권과 군사권과 외교권이 있는 나라가 속국일 수는 없었다. 그러나 광해군이 명황제에게 불충을 저질렀으니 광해군을 내쫓은 자들 신들의 쿠데타를 명황제에 대한 충성이라고 주장하는 서인들은 이를 인정하지 않으려 했다. 예송논쟁은 바로 이 두 견해가 충돌한 것이다. 조선왕실을 절대적인 왕실로 인정하는 남인들의 견해와 조선왕실을 명황실의 신하로 인정하는 서인들의 견해가 복제를 계기로 드러난 것이다. 윤휴, 허목, 윤선도, 권씨 등에게 자신들의 임금은 조선 국왕이었다. 그러나 현실은 서인들이 장악하고 있어서 윤선도는 함경도 삼수군에 안치되어 있고 윤선도를 옹호했던 권씨는 벼슬 내놓고 낙항해야 했다. 그래서 서인들은 만족하지 못했다. 진사 이해를 비롯한 백사십 명이 다시 윤선도를 공격하는 등 공세가 계속됐다. 고심했던 현종은 드디어 예송 자체를 금지시켰다. 기념복제는 국제에 따른 것이지 차자로 대한 고려에 따른 것이 아니라 놀랬다. 이렇게 해서 일 차 예송논쟁은 외견상 송시열을 비롯한 서인들의 승리로 끝났다. 현종은 다시 복제를 가지고 서로 모함하는 자가 있으면 중역을 쓰겠다면서 거론 자체를 금지시켰다. 그러나 왕권은 이미 심각한 타격을 받았다. 국왕의 복제를 두고 신하들이 싸운다는 것 자체가 왕권에 추락했다. 예송논쟁에서 윤휴는 직접 상소를 올리지 않는다. 그는 백두 신분에 맞서서 조정사에 직접 관역에보다는 지인들에게 편지를 쓰는 방식으로 자신들의 견해를 피력했다. 삼년설이 옳다는 이론도 양송도 받아들여서 예송논쟁이 평화적으로 종결되기를 바랐다. 그러나 양송은 그렇게 하고 싶은 생각이 없었다. 이미 이론 논쟁이 아니라 정치 논쟁이며 권력 논리가 되어버렸기 때문이다. 현종이 논쟁 자체를 금지하자 윤휴는 다시 학문 탐구 길로 들어섰다. 쌍계동 서재 이름을 하헌이라고 하고 학문에 몰두했다. 윤휴는 그야말로 문을 닫고 반기각을 사절하면서 천하의 서책을 모두 읽고 천하의 이치를 모두 연구했다. 이른 새벽부터 등불을 켜고 책을 읽었다. 날이 셀 무렵엔 비로소 세수하고 머리를 빗은 다음 한 다음 아내들을 데리고 가묘로 올라갔다. 그 다음 하루 종일 책을 보면서 저술했다. 윤휴는 음악에도 조예가 있다. 고금, 석경, 생황, 비파 등의 악기를 갖춰놓고 때로는 거문고를 타거나 시를 읊었다. 직접 작곡도 하고 연주도 했다. 학문과 음악이 둘이 아니었다. 또 윤휴는 여성들에게도 학문을 가르쳤다. 효경과 시경이 주남, 소남 등을 가르쳤다. 성리학이 남존여비의 이론적 무기로 변해갔던 조선 후기의 여성들에게도 경전을 가르친 것이다. 조선초 건국은 시경이 주석서인 시천견록의 천벌에서 주남은 규문, 여성을 거쳐 일로부터 시작해서 천하의 일에 통달한 것이요.
소남은 천하일로부터 말미암아서 규문의 일에 근무를 둔다고 설명했다. 주남 소남은 여성들에게 삼종지도를 강요한 책이나 가정사와 천하일이 하나임을 말해주는 책이었다. 성리학 이후의 학문이 이단으로 몰리던 시대, 사회의 요구와 달리 신분제가 되레 강해지던 시대, 남녀차별이 마치 하늘의 원칙처럼 호도되던 시대, 윤휴는 그런 사회 흐름이 옛 성인의 생각과는 다르다는 생각을 알고 있다. 유학의 옛 성인들 중 그 누구도 그런 주장을 하지 않았다. 그들은 유학을 빙자해서 사, 자신들의 권력과 계급적 이익을 추구할 뿐이라는 사실을 옛 성인들은 말해주었다. 예송논쟁 때 윤휴는 한 번도 공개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피력한 적이 없었다. 의견을 물어보면 견해를 밝혔을 뿐이다. 이때도 사견을 전제했다. 그리고 편지를 보내 삼 년설 따르기로 권고했을 뿐이다. 그러나 이런 윤휴에게 절교장이 나가기 시작했다. 백호연보 때 이때 평생 교유하던 친구들이 스스로 논설을 지어서 변명해서 편지를 부분에서 절교것을 통보했다. 송시열 눈치 보고 그런 거죠. 수많은 절교장이 윤휴의 집에 쌓였다. 그러나 모두 그런 것은 아니다. 백호연보는 오직 취규 이류만은 옛 우위를 바꾸지 않고 숙함, 장선충도 왕래를 끊지 않다고 전하고 있다. 송시열에게 상래의 비유를 배워야 할 사람이고 말했던 취규 이류는 윤휴를 버리지 않다. 하루는 윤휴가 온유선도 옹호상소를 했던 탄홍 권씨를 비롯해서 교유를 끊지 못하는 몇몇 사람들과 이류의 집에서 술을 마셨다. 윤휴는 벽에 대해 글을 썼다. 술 마시는 맛이 술을 마시지 않는 맛보다 길지 못하다. 윤휴는 대구를 쓰라고 했다. 그러나 대구를 쓰는 사람이 없다. 윤휴가 다시 불수를 잡았다. 말을 하는 뜻이 말을 하지 않는 뜻보다 깊지 못하다. 그제야 사람들은 윤휴의 뜻을 알아챘다. 다시는 천하일에 대해서 말하지 않겠다는 것이다. 이렇게 윤휴는 학문에 침잠했다. 그렇게 현종 삼 년 효경장구 고의를 지었다. 이 무렵 기상이변과 재난이 집중됐다. 가뭄, 홍수, 냉해, 태풍, 병충해 등 오재가 한꺼번에 발생했다. 경신 뭐야? 아 이게 뭐 비, 소빙하기죠. 갑자기 생각 안 나네. 경신대 기근이었나? 하여튼 뭐 예. 십육, 십구 세기의 세계적인 소빙하기가 조선에서도 본격적으로 전개된 때였다. 현종은 제유 오 년 시월 홍과 부제학 이경억 등을 만나서 이렇게 말했다. 홍수와 가뭄, 기근이 없는 해는 없으니 내 마음에 기쁜 적이 한 번도 없었다. 지금 변이가 겹쳐 나타난 것은 보아하니 진실로 나 거친 정치 때문에 하늘의 죄를 얻은 것이다. 기근으로 수많은 백성들이 죽었다. 그러나 이 무렵 양반 사대부들의 가장 큰 관심사는 누가 윤휴와 절교했는지 여부였다. 윤선거까지 그 대열에 끼었다는 것이 윤휴에게는 뼈저렸을 것이다. 과거 천하의 공물인 의리가 어찌 주자 혼자의 것이냐면서 송시열에 맞서서 윤휴를 옹호했던 윤선거까지 돌아선 것이다. 백호연보는 송시열의 문득 아들 윤증이 계속된 권유를 받고 윤선거가 기년복서를 따르게 됐다고 전하고 있다. 윤선거는 윤휴의 삼면복서를 틀렸다고 생각해서 기존의 생각을 바꾼 것이 아니다. 윤선거는 윤휴가 처세에 소활, 꼼꼼하지 못해서 위기에 빠져들기 쉽다는 생각에서 장문의 편지를 보내 설득했다. 윤휴의 삼년 복서를 말은 맞지만 자칫 위험에 빠질 수가 있다는 뜻이다. 그런 윤휴는 이런 설득을 받아들일 수가 없다. 윤휴는 답사에서 다 이런 말이 매우 준절해서 사람을 하고 감동하고 하고 또한 그대가 남을 걱정하기를 자신이 고통을 겪는 것처럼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고 인정했다. 그러나 이는 처세 문제가 아니라 의리의 문제였다. 그래서 윤휴는 이의와 성패를 따지는 생각은 애당초 마음에 지니지도 않았습니다. 군자가 되고 소인이 되는 것은 하늘에 있는 귀신과 후대 사람들에게 맡길 뿐입니다라고 답한 것이다. 이 무렵 양송을 비롯한 서인들은 일종의 전체주의에 빠져 있었다. 자신의 견해가 다르면 죽이겠다고 덤비는 한편 견해가 다른 사람과 교류하는 사람들까지 핍박했다. 윤선거는 이런 핍박을 견디지 못하고 윤휴를 설득하다가 하다가 실패했던 것이다. 윤선거가 윤휴와 실제로 결교했는지 여부가 당시 사대부 사회에 하나 화제거리가 될 정도로 당시 사대부들은 유학자 본분에서 심하게 일탈했었다. 대기근과 전염병으로 백성이 죽어나는데 사대부들이라고 계속 안전지대에 머물 수가 있다. 현종 육 년 상여 이 여우, 수부, 건준 등의 윤휴의 자기들이 잇따라 죽었다. 그해 시월 윤선거는 윤휴에게 이들의 죽음 알린 편지를 보내서 그대가 권차인에게 내가 그대를 배척했다고 말했다고 하니 나는 의아하게 여긴다는 편지를 보냈다. 자신은 윤휴와 절교한 것이 아니라는 변명했다. 그러나 윤선거 태도가 과거에 달라졌음을 윤휴만큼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인물은 없었다. 윤휴는 윤선거의 답사를 본다. 차, 치아가 빠지려고 하고 흰 머리털이 듬성듬성인데 옛사람이 이 나이면 이미 덕도 서고 도가 서서 온갖 것이 눈앞에서 변하고 교차하도록 마음에 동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비난과 칭찬이 두려운 생각이 들 뿐만 아니라 영예와 치욕이 마음에 서로 얽혀있으며 소, 군자와 소인의 구별과 옳고 그름의 좋고 나쁨의 실정을 마음속에 분명히 알지 못하고 있으니 어찌 슬프고 부끄러운 일이 아니겠습니다. 옛선비들은 이 나이면 덕과 도가 서서 어느 것이 눈앞에 펼쳐지더라도 동의하지 않았는데 지금 사람들은 무엇이 옳고 그른지 자체를 모른다는 것이다. 그것이 슬프고 부끄럽다는 것이다. 삼 년 복설이 옳다고 주장 생각하다가 윤선도 상소 이후에 일 년 복으로 돌아선 인물 중에는 박세채도 있었다. 박세채는 참최복설과 기년복설이 한창일 때 윤휴에게 통전 일 권을 보낸 적이 있다. 통전 참최조의 황태후가 사군 뒤를 이은 임금을 위해서 중화복을 입는다는 조문이 있었다. 윤휴의 삼 년 복설이 맞다는 이야기다. 그러나 윤선도 상소 박세채도 기년복으로 돌아왔다. 유계도 처음에 삼 년 복설이 옳다고 했으나 윤선도 상소 이후 태도를 바꿨다. 이들은 유계가 권씨 아들 대간 권익에게 보낸 편지에서 잘못해 삼 년 복설이 옳다는 사실을 누가 모르겠냐만 오늘날 흉악한 말이 퍼지고 사화가 일어나려니 우리들이 서로 협력하고 같은 말하에 기년복에 논의를 함께 주장해야만 사림의 환원을 구제할 수 있고 참선한 자의 입을 막을 수가 있을 것이다. 유계가 권씨 아들에게 편지를 보낸 이유는 부친에게 기년복에 동조하도록 설득하라고 말하고 있을 때 예송논쟁 이미 옳고 그름을 떠나서 정치 문제가 되었다는 뜻이다. 정치 문제가 되었으면 옳고 그름을 떠나서 무조건 당략에 유리한 쪽으로 견해를 통일해야 한다는 몰지성적인 사고가 팽배했다. 이미 성략은 권력을 위한 화장품으로 잘나간 것이다. 이런 큰 조류가 시대를 덮쳤지만 윤휴는 흔들리었다. 이런 윤휴에게 장선충이 물었다. 온 세상 사람들이 모두 그대의 주장 그러다고 하는데 그대는 어떻게 마음이 동요하지 않을 수가 있는가? 윤휴의 대답은 가면서였다. 내 마음에 동요할 것이 무엇이 있겠는가? 단지 이 시대를 위해서 개탄할 뿐이다. 윤휴에게 삼 년 복설은 왕조의 정통성에 대한 문제였다. 송씨의 이론이 틀렸다면 자신이 잘못 봤다고 시인하면 되는 것이다.
다만 조선왕조 정통성이나 효종 정통을 부인할 생각은 전혀 없었다고 덧붙이면 되는 것이다. 효종의 정통을 부인할 의도가 없었다면 최소한 처벌에 그칠 것이다. 그러나 양송은 그럴 생각이 전혀 없었다. 서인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삼 년 복설이 옳지만 삼 년 복설을 주장한 인물은 죽여야 하고 귀양가야 하고 고립돼야 하는 것이었다. 양송을 비롯해서 서인 누구도 졸지에 서자로 전락한 효종을 생각하지 않다. 자신들한테 군부로 무시했던 효종은 양송을 권유해서 서자로 전락해야 하는 것이다. 윤휴는 이런 시대를 개탄했다. 나라보다 당이 중시되는 시대, 군부보다 당수가 중시되는 시대, 국왕보다 스승이 중시되는 시대, 옳고 그름보다 유불리가 중시되는 시대. 윤휴는 이런 시대를 개탄했다. 전체주의적인 억압이 판치는 사회에서 고립된 윤휴에게 유일한 피안은 언덕은 학문이었다. 이 시기 윤휴의 지기는 추규 이류를 비롯해서 극소수에 지나지 않았다. 윤휴는 이런 시대를 떠나서 경전의 세계를 들어갔다. 그곳에선 성인과 현인들이 기다리고 있었다. 그런 성인 현인들과 대화하면서 윤휴는 읽고 썼다. 오십 세인 현종 팔 년에 대학서를 짓고 이듬해는 다시 중용장구 보록서를 지었다. 윤휴는 대학 독서기는 윤휴와 주희와는 다른 사고를 갖고 있었음을 알 수 있다. 대학은 예기 사십구 편 중 사십 편이던 것을 남송의 정우 정희 형제가 주희가 따로 떼어내서 한 권의 책으로 만들고 사서의 반열에 올려놓은 것이다. 그러면서 이들은 일부 글자를 바꿔놓았다. 원래 예기 사십 편 대학의 도는 밝은 대로 베꼈으며 백성과 친한 데 있으며 지극한 선의 지함에 있다. 이렇게 원래는 백성과 친하다, 친민으로 되는 것을 정희 정호 형제가 주희와 백성을 새롭게 한다, 신민으로 바꿨던 것이다. 그래서 명나라 왕양명 전습록 서예록 등에서 주자학자들이 친민을 마음대로 신민으로 바꿔놔 비판했던 것이다. 잘못한 거죠. 예. 윤휴도 신민이 아니라 친민이 바르다고 생각했다. 윤휴는 백성과 친한 데 있으며 원래는 얘기대로 하는 식으로 이렇게 설명했다. 친자를 정자는 마땅히 신자였다고 한다. 민은 자기 위에 천하를 바란다. 어진이의 마음이란 자기가 서고 싶으면 세워주고 남, 자기가 영달하고 싶으면 남을 영달해주는 것이다. 신은 새로운 옛습관을 고치고 선한 쪽으로 가게 하여 제각기 밝은 덕을 밝히도록 해주는 것이다. 공자가 자기 몸을 닦고 백성을 편안하게 한다는 말한 것과 맹자가 이른바 사람들 모두가 제각기 자기 어버이를 어버이로 삼고 자기 어른을 어른으로 모신다면 친기친 장기장 천하가 태평할 것이라고 한 말이 그 말이다. 혹자는 대인의 길은 어버이를 섬기고 백성을 사랑하는 친, 친이 인민 이런 것으로 중국을 한 사람처럼 여기고 사회를 한 가정처럼 여기기 때문에 친이라는 것이라고 말하겠다. 주자학자들은 사대부 계급 이익을 관철하기 위해서 백성을 교화의 대상으로 전락시켰다. 그러나 윤휴는 독서기에서 백성을 교화의 대상이라 자기 이외의 천하라고 했다. 자신과 백성 사이에서 계급적 차별이 없는 것이다. 그런 관점으로 천하 사이의 모든 백성을 한 가정처럼 여긴다는 사회동포주의의 발상이 친민에 담겨있었다. 주자학자들이 백성을 교화의 대상으로 떨어뜨려 놓은 이유는 지배 대상으로 삼기 위해서다. 윤휴는 그런 계급적인 차별을 거부했다. 윤휴는 머릿속으로만 그렇게 생각한 것이다. 그는 서형제들을 모두 한 식구처럼 됐다. 서형 윤영과는 따로 살지 않고 평생 함께 살았다.
부친 윤휴전을 처분 충무공 이순신의 서녀였다. 나라를 위기에서 구한 인물의 핏줄이었다. 뿐만 아니었다. 서숙 윤효광은 아들 윤건과 통영에서 죽자 밭을 팔고 말을 세내서 선산 곁에 장사 지내고 삼 년성을 마치도록 재물을 마련해줬다. 부친이 양육던 서재 종영 윤질도 집으로 데려와서 함께 샀다. 그의 아들에게 토지를 떼줘서 생업을 잇겠다. 윤휴 학문은 사변적인 것이 아니다. 윤휴는 민간에서 살면서 백성들의 질고를 수없이 목도했다. 그 결과 만 오십삼 세던 현종 십일 년 윤휴는 이사법을 완성했다. 이사법은 백성들의 큰 폐단인 환곡 개선책이다. 국가에서 곡식이 떨어진 중국에 백성들에게 빌렸다가 추수 후에 되돌려받던 복지제도 하나가 환곡에서는 이 무렵에는 강제 고리대로 변질돼 있었다. 윤휴는 주의 사창법을 근간으로 삼으면서 현실 세계에 맞게 일부 조항을 증가하면서 마을 단위 환곡제도를 구성했다. 마을에 창고를 설치하면 근면성실한 사람 뽑아서 이를 주관하게 하는 방법이다. 봄에 관아에서 빌린 곡식을 백성이 나눠주고 가을에 이자와 함께 받을 때 원곡만 관아에 상환하고 이자는 마을로 돌려서 공동자금으로 사용하자는 방안이다. 좋네요. 예. 국가가 백성들에게 이자를 받아서는 안 되지만 백성으로서는 빌린 이자에 이자일 수가 없으니 이자는 마을 공동의 경비로 쓰자는 것이다. 윤휴가 이사법을 완성하기 한 해 전인 현종 십 년의 팔월 윤선거가 서울에 사망했다. 상여가 집 근처를 지나가게 되자 윤휴는 마을 아들 윤야제에게 변의 제문을 보냈다. 윤선거 아들 윤중은 윤휴의 제문을 사절하다가 조문까지 거절한 것은 심하다는 생각에 받아들였다. 윤휴는 제문에서 내가 젊었을 때 그대와 교유했는데 지금 흰머리가 되었다면서 생전의 관계를 담담하게 기술했다. 윤휴는 예송이 일어나자 다른 논의를 주장한 자가 많은데 다행히도 그대는 나와 주장이 같다. 그런데 갑자기 한 통의 편지에 온갖 사인을 썼는데 너무나 심각하게 나를 걱정했고 매우 준절하게 날 책망했다고 말했다. 윤선거가 참최복서를 기념복서로 바꾼 이야기를 너무나 심각하게 나를 걱정했다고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이다. 어쩌면 그대는 타산지석이 되려고 한 것인데 나와 편협한 마음이 순화되지 못했던 것인가. 예, 그대는 나에게 함부로 화란을 초대했다고 하고 나는 그대에게 자신을 지키, 주장을 지키지 못한다고 편지로 서로 논란해서 얼굴을 붉히고 노여도 했다. 윤휴는 윤선거가 일 년 복설로 견해를 바꾼 것을 이렇게 은유적으로 표현한 후 길보, 윤선거가 세상에서 자신 윤휴보다 더 친한 사람이 있고 자신 또한 길보보다 더 친한 사람이 있겠는가라는 말로 두 사람 우정은 절교에도 마음속으로 계속됐다고 말한다. 아, 길보는 노중년 전국시대 제나라 어, 절개 높은 충신의 고상한 기품을 지녔고 옛날에 은자의 숭고한 지조를 지냈으며 옛날에 도를 배우는 성경 오늘날의 시세를 통달한 지식과 순박한 용모 풍부한 문장을 지냈는데 지금 이 사람을 다시 볼 수 없어라. 윤증이 윤휴의 제문을 받아들였단 말들은 송시열은 분노했다. 이 사건으로 송시열은 윤선거, 윤증 부부자를 심하게 배척하기 시작했다. 윤선거의 비문 문제, 노론, 소론 분단 문제 등이 싹이 이미 떼석한 것이다. 서인 중에서도 극소지만 윤여의 삼 년 복설을 끝까지 지지한 사람이 있었다. 김상용의 증손 김수홍이 그런 인물이다. 김수홍은 현종 칠 년 안동 후인 본관 김수홍은 상자, 장자와 서자를 분별하고 논하는 글을 한 통을 멀리 송이상, 송시열, 송준길 학파에게 올립니다. 여기 시작하는 글을 했다. 김수홍은 이 글에서 일 년 복설이 잘못이고 삼 년 복설이 바르다고 주장했다. 그는 이 때문에 사판에서 삭제되는 형벌을 받았다.
왕조국가에서 왕통을 높이는 삼 년 복사를 주장하면 사판에서 상제 때는 형국했다. 김송은 숙종이 즉위년 사헌부 장령을 임명하면서 벼슬길에 나오는데 숙종실록 사관은 김송은 늙고 고단함이 이미 극에 달했는데도 양양하게 함부로 나오니 세상 사람들이 모두 탐해 침뱉고 꾸짖음을 했다고 극도로 비난했다. 사관은 또 김송은 글머리에 청인의 연을 써서 복수의 의리를 풍자하고 기롱에서 크게 일세에 천대를 받았다고 공격했다. 실제 그랬다면 말로만 북벌을 치면서 실제로는 북벌을 발목 잡는 양송의 정치 행태를 풍자할 것이라. 예송논쟁이 그치지 않는 가운데 자연재해는 계속되었다. 흉년은 연례행사가 됐다. 사대부인 윤휴도 굶을 때가 많았으니 백성들이나 그 종들은 더 날 말할 나위가 없었을 것이다. 이런 상황에서 현종 십오 년이 열렸다. 그해 이월 현종의 모 인선왕후 장씨가 세상을 떠나면서 제이 차 예송논쟁이 발생했다. 그 결과 조정의 정치지형에는 커다란 변화가 생겼고 그 변화는 윤휴를 요구했다. 그렇게 시대는 새로운 사고를 지닌 윤휴를 요구하고 있었다. 시대의 혁명은 출사를 결심하다. 현종 십오 년 이월 이십일 현종의 모 인선왕후 장씨 병세가 유독해졌다. 가래가 심해서 가슴이 답답해진 담화가 한 달 넘게 계속됐다. 현종이 이것을 장씨의 지병이라고 했다. 자전의 병원은 십 년 전부터 있었는데 지금과 같은 증세가 있을까봐 항상 염려했다. 다음날 내의원에선 시약청 설치를 요청했다. 여의사 정옥이 여러 해 동안 시중 들었으나 약방에서 미덥지 못하다는 이유로 의학에 밝았던 창성군 이필에게 진료하게 하자고 했다. 종치임으로 외관 신하들과 다르다는 이유였다. 그래서 이필과 요청인 김석주가 대궐에서 숙직하면서 간병했다. 이십 일엔 정수리 중에 백회를 뜨면 떴으나 효과가 없었고 병세가 급격히 악화되었다. 종묘사직과 여러 산천 중신들을 보내서 기도하게 하고 죄수들을 관닥에 처결하라고 명했으나 시행전에 장씨가 세상을 떴다. 이월 이십삼일 장, 왕대비 장씨는 축시의 만 오십육 세 나이로 회상전에 승하했다. 그때 만 오십 세던 인조의 계비 자의대비 조씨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 차 예송논쟁이 발생했다. 장씨는 자신의 죽음이 예송논쟁을 부를 거라고 예고를 하듯이 저승길이 그리 편하지 않다. 평소에 약물을 많이 복용했기 때문에 부기가 점점 심했던 것이다. 원래 삼 일 후에는 소렴을 해야 했지만 삼 일까지 기다릴 수가 없었다. 현종이 단알려서 입살 묘시 소렴을 당했다. 이십칠 일엔 대렴을 당했다. 그런데 십오 년 전 효종이 시신이 커서 제궁, 관이 맞지 않았던 것과 비슷한 상황이 발생했다. 제궁의 넓이가 부족해서 지난날 능을 옮길 때 별도로 준비해놓은 관을 사용했다. 이런 상황에서 이 차 예송논쟁이 발생했다. 이십칠 일 예조에서 복제 문제를 제기한 것이 이슈였다. 신들이 어제 복제 절목 가운데 대왕대비 입을 복제를 기념복으로 작성해서 재가를 받습니다. 그런데 가래도 시왕 문제에서 며느리복은 기념복과 대공복, 구결복으로 구분되었으며 기해년 대왕대비께서는 기념복을 했으나 이로써 본다면 이번 복제는 대공복이 의심할 것이 없는데 다급한 사이 자세히 살피지 못해서 가벼이 어긋난 잘못을 했으니 황공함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원래 절목이다 대공복으로 계부표를 해서 올리겠다는 뜻을 가미하렵니다. 임금의 재갈받은 문서 중에 일부분을 고찰 때 고칠 부분에 누런 부제를 붙여서 올리는 것이 계부표였다. 부제절목 중에서 일년복이 되는 구결복으로 고치겠다는 것이다. 현종은 승정원에게 대왕대비 복제가 과연 이러하다면 어찌 지금에야 표지를 붙여서 드린단 말인가 물었고 승정원은 예조 당선과 낭청을 추구하기를 정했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당초 일년복으로 의정됐던 자의대비 복제는 구 개월복으로 낮췄다. 현종은 무언가 미심쩍었으나 경험이 없으므로 그냥 넘어갔다. 그러나 오 개월 후인 칠월 육일 대기유생 도신징이 이 문제를 정면에서 거론하면서 되살았다. 인선왕후 장씨의 발인은 오월 이십팔일에 끝났다. 도신징은 발인 전에 이 문제를 제기하려 서울로 향했으나 이미 환갑을 너머에 더위를 무릅쓰고 상경하다 중도에 병이 나서 한 달 이상 지체하고 말았다. 서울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발인이 끝난 때였다. 도신징은 대공복이 잘못됐다고 상소문을 냈으나 서인들이 장악한 승정원은 봉입을 거부했다. 도신징은 한 달 반 이상 대월문 앞에서 머리를 조아린 끝에 겨우 상소문을 현종에게 전달할 수 있다. 승정원은 십오 년 전에 일 차 예송논쟁 때 복제에 대한 논쟁을 금한다는 현종의 명령을 거부 사유로 냈다. 그러나 그것은 십오 년 전 효종 국상 때 기년복으로 의정하면서 더 이상 삼 년복이나 기년복의 논쟁을 금지시킨 거지 지금의 복제 문제 논쟁을 금지시킨 것은 아니다. 대왕대비께서 인선왕후에서 입는 복에 대해서 처음에는 기년복으로 정했다가 나중에 대공복으로 고쳤는데 이는 어떤 전례를 쫓은 것인가. 무릇 큰아들과 큰며느리 복제 모두 기년의 제도로 되어 있으니 이는 국조 경국대전이 기, 기록됐습니다. 기해년에 국상 때 대왕대비께서 기년복을 입으시는 것에 대해 국조전례에 따라서 거행한다고 하는데 오늘날 대공복은 국제전례 밖에서 하니 왜 이렇게 앞뒤가 다르단 말입니까? 도신징의 십오 년 전과 지금의 모순점은 예리하게 지적하고 있었다. 경국대전 예전 우복 조항에 따르면 아들이 먼저 세상을 떠났을 때 부모는 장남과 차남을 구별 없이 기년복을 입는다고 됐다. 반면 중국의 오랜 사대부가은 장남의 상에서는 참체복 삼 년, 차남 이하는 기년복을 입는다고 구분하였다. 일 차 예송 때 송시열, 송준길 등 내심으로 효종에게 사대부가의 예법을 적용해서 기년복으로 의정해놓고 현종에게는 장자의 자자와 구별은 경국대전에 따라서 기년복으로 의정한 것을 보고 있다. 그래서 현종은 효종의 국상 때 차자로 대우해서 기년복으로 의정한 것이라 경국대전에 따라서 기년복으로 의정해서 받아들였던 것, 받아들였다.